안녕하세요. 영포리입니다. 저는 제3자체가 정의 구현인 사람입니다. 최근에 커뮤니티에서 정말 놀라운 제목을 봤습니다. 민주당 이거 빨리 팔아! 김건희 13조 8천억 해외 반출 시도? 와, 82쿡, 더쿠, 인벤에도 미시USA 전부 똑같은 기사가 쫙 퍼져 있었습니다. 와, 손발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13조 8천억, 이게 말이 됩니까? 대한민국 전체 국민에게 26만원씩 나눠줄 수 있는 돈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요? 저는 벌써 다 썼거든요. 1인당 26만원? 와, 이걸 해외로 빼돌리려 했다고요? 기사를 읽었습니다. 제목부터 본문까지 한 글자도 빠짐없이. 시사 매거진의 허윤지 기사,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댓글도 봤습니다.
사형시켜라, 이런 미친 놈들. 이러고도 지지할 거냐?
다들 저처럼 분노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봤습니다. 우리끼리만 여기서 떠들면 뭐합니까? 저놈들은 모르잖아요. 저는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잽싸게 네이버 뉴스 포탈을 열었습니다. 이런 뉴스는요, 빨리 가서 댓글을 달아야 하거든요. 여론 형성이 정말 중요하니까요. 김건희 13조 8천억 검색 엔터. 어? 이상한 기사가 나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 와, 여기 있다. JTBC 13조 8천억. 어? 이멜다가 부정 축재한 돈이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3조 8천억? 이게 뭐지? 더 찾아봤습니다. 디시인사이드, 82쿡, 더쿠, 인벤, 미시USA 전부 커뮤니티입니다. 뉴스가 왜 없죠? 역시 네이버는 이 모양이구나. 진실을 감추는구나. 댓글을 달러 가야 되는데 기사가 없으면 어떻게 댓글을 달아요? 좋습니다. 굴욕적이지만 반미주의자인 제가 구글을 켜겠습니다. 김건희 13조 엔터. 어? 여기도 커뮤니티 글뿐이네요. 이상합니다. 13조 8천억이면 어마어마한 사건 아닙니까? 모든 언론이 떠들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커뮤니티만 떠드는 거죠? 언론이 다 썩은 건가? 뭔가 이상합니다. 그래서 검색을 더 해봤습니다. 시사 매거진 허윤지 기자. 나왔습니다. 허윤지 기자 여기 있네요. 그럼 이 기자가 쓴 기사 목록을 봐야겠죠? 강남에서도 구인 활동, 캄보디아 범죄 카르텔, 김건희 캄보디아 커넥션, 모두가 행복한 세상? 어? 13조 8천억 기사가 어딨죠? 그럼 저 기사는 누가 쓴 거예요? 그리고 저 사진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구글 이미지 검색을 해봐도 없네요. 아, 여기 있다. 아, 누군가 허윤지 기사가 쓴 기사 사진을 가져다가 제목만 바꿔놓은 거네요. 13조 8천억 원으로.
이건 아니잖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AI 검색을 했습니다. 퍼블릭시티, 얘가 검색 잘하거든요. 김건희 13조 8천억 기사 검색. 그런데 가짜뉴스라고 그러네요. 그런데 이걸 82쿡에서, 더쿠에서, 인벤에서, 미시USA에서 수백 명이 이걸 확인도 안 하고 댓글 달고 분노하고 이러고 있었네요. 아, 저도 댓글 달러 가려고 했는데. 자, 여기서 042 모드를 벗겠습니다. 말로때린다제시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 기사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반응은 특검이 뭘 찾긴 한 건가? 였습니다. 며칠 전 영상을 올렸습니다. 하루 4천만 원 쓰는 특검, 뭐 나왔습니까? 특검이 진실규명이 아니라 특검 유지 자체가 목적 아니냐, 매일매일 김건희를 미디어에 노출시키는 게 목적 아니냐, 이런 내용이었죠. 그런데 13조 8천억? 내가 뭘 잘못 알고 있었나? 뭔가 찾긴 했나? 0.5초 그 정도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13조 8천억 이 돈을 해외로 빼돌린다? 가능한 일입니까? 기억이 났습니다. 안민석 의원 최순실이 300조를 숨겼다고 주장했던 그 분이요. 패턴이 똑같더라고요. 엄청난 숫자, 검증 불가능한 금액, 확인할 수 없는 출처. 그래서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네이버, 구글, 기자 이름, 기자 기사 목록. 그 결과는 허윤지 기자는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13조 8천억 원, 이 기사는 이 기자가 쓴 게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이 기자 이름을 도용해서 제목을 바꿔서 만들어낸 거였습니다. 정교한 조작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유통 경로는 디시인사이드, 82쿡, 더쿠, 인벤, 미시USA, 대부분 좌파 커뮤니티였습니다. 네이버 뉴스 없습니다. 어떤 언론사도 이 기사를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존재하지 않는 기사니까요. 그때 재밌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주파출소 아시죠? 민주당이 만든 가짜뉴스 신고센터. 가짜뉴스를 발본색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외치던 곳이죠. 그럼 이 가짜뉴스를 민주파출소에 신고하면 어떻게 될까요? 김건희 13조 8천억 가짜뉴스 신고합니다. 허윤지 기자 이름을 도용했고 실제 기사 사진을 변조했습니다. 커뮤니티에서 유포하고 있는 중이니 발본색원해주세요. 이렇게 민주파출소에 신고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면 우리 편에 유리한 가짜뉴스인데 왜 신고해? 이럴까요? 더 재밌는 건 만약 이 가짜뉴스를 민주파출소가 잡으면 누가 잡혀갈까요? 가짜뉴스 만든 사람? 디시인사이드에서 82쿡에서 사형시켜라 미친놈들 이러고도 지지할 거냐 이렇게 외치며 이걸 퍼뜨린 수백 수천 명?
이게 코미디 아닙니까? 결국 이겁니다. 가짜뉴스 신고센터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편에 불리한 가짜뉴스만, 그것만 신고하는 곳입니다. 묻겠습니다. 이게 정의입니까? 아니면 파출소 코스프레입니까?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사에 달린 댓글 하나 보여드립니다.
기사가 삭제되고 있어. 이 나쁜 놈들. 진실이 숨겨지고 있어.
이걸 보는 순간 정말 밥알이 튀어나올 정도로 크게 웃었습니다.